스크립트 연결되어 있는 건 같은 폴더 안에 script JS입니다. 변수부터 만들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할 때마다 이 네 개의 이미지 중에서 몇 번째 이미지를 클릭하고 있는지 클릭할 때마다 또는 좌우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또는 아까 완성본에서 안 보여드렸는데 여기 키보드에 화살표를 눌러서도 바뀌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화살표를 누르고 있어요. 그랬을 때도 슬라이드가 이동할 때 당신은 지금 예를 들어 지금 이게 4번이니까 인덱스 번호 3번을 보고 있어요 라고 해서 이렇게 카운트할 변수부터 만들게요. 자, current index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으로 만드는 이유는 이 값은 변경이 돼야 되는 값이니까 const로 만드시면 안 되겠죠. 지금 const로 설정하는 것들은 한번 변수를 잡으면 바뀔 일이 없는 거, 그런 것들을 변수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query selector 클래스명 갤러리였죠. 갤러리 한꺼번에 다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ages 갤러리 안에서 query selector all 해서 얘가 이미지예요. 여러 개니까 query selector all로 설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개수 total image 해서 전체 개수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의 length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전 버튼, 다음 버튼 설정할게요. close btn id명은 누구 물고 들어올 필요 없이 바로 query selector 해서 id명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버튼 id prev 였어요. 다음 버튼 id next btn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변수들을 모두 잡아줬고 이제 클릭할 때 일단은 갤러리 안에 어떤 이미지를 클릭하든 간에 지금 우리 작업하는 거 보고 있어요. 여기 갤러리 안에 어떤 걸 클릭하든 간에 이 lightbox를 오픈하는 거 먼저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갤러리를 클릭하면 할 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를 클릭하면 할 일 add event listener 해서 이벤트를 연결할게요. 이벤트 종류는 클릭하면 함수 open lightbox라는 함수를 실행할 거예요. 자, 그러면 open lightbox 함수가 할 일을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unction 이 함수가 할 일은 클릭하면 클릭한 게 누군지 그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클릭 이벤트가 일어난 그 요소 2로 받겠습니다. 2로 받고 그게 만약에 이미지 태그라고 한다면 if 이벤트가 일어난 그 요소의 이름이, 태그의 이름이 뭐와 같다면 img 태그와 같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뭘 확인할 수 있어야 되냐면 그 이미지의 인덱스 번호를 알아야 돼요. 얘 클릭했을 때 이게 0번째인지 1번째인지 2번째인지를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숫자를 넘겨줄 거거든요. 자, 물론 이거를 지금 for each로 해서 클릭한 요소의 인덱스 번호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저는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 이미지들을 에서 인덱스 번호를 확인하는 거 써보고 설명하겠습니다. const click된 clicked index라는 변수명에다가 자, 일단은 저 이미지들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배열로 요 배열이 있는데 이 배열의 얘가 유사 배열이에요. 유사 배열에서는 우리가 인덱스 번호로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얘를 array from을 이용해서 오리지널 배열로 바꿀 거예요. 저거를 array from을 이용해서 images에서 유사 배열을 index of를 쓸 수 있는 배열로 바꿨고요. 여기서 index of를 이용해서 이벤트가 일어난 그 요소의 인덱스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target이라고 해서. 자, 그러면 저 clicked index의 숫자가 찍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요. 그 인덱스를 current index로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요거 clicked index가 업데이트 되는지를 보고 콘솔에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log current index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클릭할 때 제가 얘를 클릭했다라고 하면 개발자 도구에서 0번이 찍혀야 돼요. 확인해 봅시다. 콘솔에서 제가 요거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 0, 1, 2, 3 해서 숫자가 잘 찍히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숫자 가지고 나 0번째 보고 있어 라고 한다면 이 0번째의 이미지, 여기에서 0번째 이미지 경로를 확인해서 그 녀석을 여기에다가 넣어줄 거고요. 0번째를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4개 중에 얘를 보고 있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클래스명 active의 thumbnail을 넣어 놓고 이런 태그를 생성한 다음에 얘한테 active의 thumbnail을 추가할 겁니다. 자, 보도록 합시다. 자, 인덱스 번호 찍히는 건 잘 확인이 됐고요. Open lightbox에서 예, 이 lightbox가 보이게 하는 거, 우선 lightbox 보이게 하는 건 뭐였냐면 지금 안 보이고 있던 이유는 아까 스크립트 CSS에서 이 lightbox의 display none이 걸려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네, 여기에 display none을 걸어놨어요. 이게 우리가 설정한 대로 보이게 하려면 이 요소의 디스플레이 속성이 뭐로 바뀌어야 되냐면 flex로 바뀌어야 돼요. 자, 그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d lightbox를 선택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건 변수를 따로 안 잡았으니까 그냥 여기서 선택한 다음에 쓰도록 할게요. document query selector id lightbox 얘의 스타일 중에 디스플레이 속성의 값을 뭐로? flex로 바꿔줍니다. 자, 저장하고 클릭했을 때 열리나 볼게요. 네, 이렇게 잘 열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닫는 것까지 먼저 가볼게요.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 close btn을 클릭하면 할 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lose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 event listener 클릭하면 할 일에다가 아까 오픈이었으니까 close light box 함수와 연결할게요. 자, 그러면 이 함수가 할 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unction 해당 함수가 할 일 작성해 볼게요. 자, 이 함수가 할 일은 이거 닫으면 다시 lightbox가 안 보이게, 이 lightbox, id lightbox가 안 보이게 디스플레이를 다시 none으로 바꾸면 돼요. 그죠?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클릭했을 때 여기 id lightbox에 flex 했던 걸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온 다음에 이 부분을 none으로 바꾸면 되겠네요. 자, 작성했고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클릭했을 때 잘 열리고 클릭하면 잘 닫히고 있어요. 자, 열고 닫는 건 해결을 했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 갤러리를 클릭했을 때 이 안에 이미지, 여기 지금 비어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큰 이미지의 경로가 들어와야 되고 여기 thumbnail도 생성이 돼야 합니다. 자, 그거는 함수명 누구한테 시킬 거냐면 update lightbox image라는 함수를 만들고 걔를 실행하는 걸로 할 거예요. update lightbox image라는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함수를 바로 실행해 라고 할 거예요. 이 스크립트가 시작되자마자 update lightbox image라는 함수를 실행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함수가 무슨 일을 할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pdate lightbox image 네, 했고요. 자, 얘는 우선 여기 큰 이미지 여기에다가 소스 안에다 경로를 넣어줘야 되니까 요거 대상부터 변수 잡을게요. 얘가 id lightbox image였어요. 변수명 설정하겠습니다. lightbox의 이미지에서 document query selector id명 예 고요. 그리고 우린 누구한테도 thumbnail을 생성해 줘야 되냐면 여기에도 thumbnail을 생성해 줄 거예요. 이거 가지고. 그러니까 얘도 변수를 설정을 하겠습니다. thumbnail의 컨테이너라고 해서 document query selector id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수 잡아주고 우리가 지금 앞서 여기를 클릭할 때 인덱스 번호가 찍히고 있었거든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개발자 도구에서 얘를 클릭하면 0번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찍히고 있어요. 이렇게 클릭하면 다시 볼게요. 얘를 클릭하면 1번이라는 숫자가 찍히고 있고, 그러면 저 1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우리는 그걸 누구한테 넣어주면 되는 거냐면 요 lightbox 얘의 소스를 넣어주면 돼요. 자, 이 변수의 소스 지금은 이렇게 비어 있는데 여기에 소스를 넣어주는, 저 소스의 값을 넣어주는 JavaScript의 함수는 화면과 같습니다. 여기다가 소스 하고 여기다 경로 넣어주면 돼요. 그 경로가 어딨냐면 그 경로가 앞서 여기 이미지요. 여기 images 이거 배열이지 않습니까? 저 배열의 0번, 1번째라고 하면 이 숫자가 current index 번호가 찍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current index 번호를 가져옵니다. images에 여기 current 번호를 가져올 거예요. 그러면 얘의 소스의 값을 저 비어있던 lightbox 이미지의 소스의 값으로 준다. 자, 그러면 이제 클릭을 하면 큰 이미지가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요 update lightbox image 이 녀석이 언제 지금 작동해야 되는 거냐면 요거 클릭할 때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클릭했더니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고 있어요. 다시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했을 때 얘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 들어올 수 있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뭐를 바꿔주고 있어요? 요 current index 번호를 바꿔주고 있거든요. 바뀌면 update 요 녀석 얘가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클릭했을 때 큰 이미지가 잘 들어오고 있는데 잠시만요. 클릭해도 지금 항상 0번이 들어오고 있네요. 요 0번째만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0번째, 1번째가 안 들어오네요. 자, 업데이트 하는 거 스크립트를 좀 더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했을 때 current index 번호가 바뀌고 있고, 그러면 바뀌면 요 update lightbox image라는 함수가 다시 작동해야 되니까 여기 갤러리를 클릭하면 할 일에 다시 올라가 볼게요. 갤러리를 클릭하면 할 일, 갤러리를 클릭하면 우리가 open lightbox 함수가 작동했고요. open lightbox가 작동하면 여기에서 이미지를 넣어준 다음에 display flex로 보여주니까 이 타이밍에 함수명 update lightbox image가 실행되면 되겠죠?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여기에다가. 자, 그러면 클릭할 때 이제 바뀔 것 같아요. 예, 얘를 클릭했을 땐 이 이미지가 나오고 있고요. 요걸 클릭하면 얘가 잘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까지는 잘 됐고요. 이제 여기 클릭했을 때 아래 Thumbnail 생성하는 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umbnail 생성하는 함수 앞서 update lightbox image 안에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클릭을 할 때마다 여기를 비울 거예요. 어디에 비울 거냐면 여기를 비울 겁니다. id thumbnail 컨테이너를 비우겠대요. 그거 안에 HTML을 싹 지워버리겠답니다. 그게 지금 thumbnail의 컨테이너니까 thumbnail 컨테이너의 inner HTML을 이용해서 여기 안에 값을 모두 비울 거예요. 비운 다음에 새롭게 이미지를 넣어줄 겁니다. 그 이미지는 어디에 있냐면 변수명 images에 있어요. Images에 있는 거 하나하나 가지고 그걸 여기에다가 넣어주되 어떤 식으로? 화면과 같이 thumbnail이라는 클래스명이 들어오는 식으로 HTML을 완성해 줘야 돼요. 자, 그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여기 안에 이 숫자까지도 나오게 할 거기 때문에 반복문을 돌아가면서 숫자까지 활용할 수 있는 기특한 반복문은 for each를 쓰면 되겠죠. 자, 이미지들마다 할 일 써보도록 할게요. For each. For each는 우리가 두 개의 매개 변수를 쓸 수가 있었어요. 첫 번째, 저 안에 items 안에 있는 하나하나의 것들을 저는 이미지라고 받을 거고요. 그 고유의 인덱스 번호도 이렇게 해서 arrow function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들 안에 있는 것들마다마다 할 일이에요. 그러면 얘들마다 우리가 없던 이미지 태그를 생성해 줘야 됩니다. Const에서 thumbnail이라는 변수명에다가 document create element에서 JavaScript에서 지금 없던 태그를 만들겠다는 얘기죠. element 이미지 태그를 만들어서 thumbnail에다가 일단은 변수에 담아놨고요. 얘한테는 지금 source라는 attribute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source에다가 attribute 넣을게요. source에다가 여기 아까 images라는 배열 안에 있는 각각의 이미지, 즉 여기 있는 이 각각의 이미지 여기 안에 source의 경로를 가져와서 그걸 여기 thumbnail의 source에 넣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미지, 요게 images 안에 있는 각각의 아이템이었고요. 이 아이템의 소스를 누구의 소스로? 좀 전에 새로 생성한 이미지의 소스로 넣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얘한테다가 또 뭐도 넣어준다고 했냐면 여기 alt 안에 thumbnail 1, 2, 3, 4를 만들어 주겠대요. Alt라는 속성의 값도 넣겠습니다. 지금 source의 값을 각 이미지의 소스로 넣어준 것처럼 thumbnail의 alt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포맷이니까 복사해서 만들어 볼게요. Alt라는 속성에다가 여기 얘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래요. 일단 복사해 볼게요. 복사해서 그냥 얘가 만약에 똑같은 글씨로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그냥 따옴표 안에 이렇게 넣어도 돼요.
여기가 아니죠. 밑에다 넣겠습니다. 밑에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도 되는, 이렇게 네, 따옴표 안에 이렇게 넣어도 되는데 여기 안에 이게 숫자가 1, 2, 3, 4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 1, 2, 3, 4 할 때 1, 2, 3, 4가 여기 인덱스 번호에 있어요. 근데 인덱스 번호는 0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1을 더한 값을 써야 되겠죠. 문자랑 여기에 변수랑 같이 묶어서 구현을 해야 되니까 backtick으로 하겠습니다. 키보드에 backtick, 여기에 숫자 이 부분이 연산을 통해서 결과가 나와야 되니까 달러 사인 안에 중괄호 안에 인덱스에다가 더하기 1 해서 숫자가 1, 2, 3, 4가 나오도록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클래스명 나와야죠. 클래스명 속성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에다가 클래스를 추가하는 건 JavaScript에서 클래스를 추가하는 건 class list add죠. add 해서 thumbnail을 추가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지금 만든 이 녀석을 클릭하면 지금 완성본을 봤을 때 여기 작은 thumbnail을 클릭해서 이 부분도 클릭해도 여기가 바뀐단 말이에요. 여기가 바뀐다는 얘기는 누구한테 일을 시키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다가 이미지, 여기 current index 번호도 바꿔주고 있고 그리고 모두 바꾸는 그 current index 번호를 반영해서 여기에 큰 이미지를 바꿔주는 건 앞서 update lightbox image였어요. 자, 이 thumbnail을 클릭할 때 할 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Thumbnail을 클릭하면 할 일, thumbnail을 클릭하면 thumbnail 메일이라고 썼네요. 네일이라고 바꿀게요. 아, n이 없는 거군요. n이 빠졌어요. 다 바꾸겠습니다. Thumbnail에 오타가 있어서 바꿨고요. 다시 보겠습니다. 자, thumbnail에 클릭하면 할 일, add event listener. 이벤트 종류는 클릭하면 할 일 작성해 볼게요. 자, 클릭하면 누가 작동하는 거냐면 update main image라는 함수에다가 이걸로 바꿔줘 라고 해서 인덱스 번호를 넘겨줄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에서는 중괄호 안에 함수만 있으니까 이것도 생략 가능합니다. 중괄호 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작성해주고 그 다음에 좀 전에 우리가 thumbnail에다가 이미지 태그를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반복문 하나가 돌아가면 요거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요거 하나. 이거 하나를 우린 지금 누구한테 넣어주는 거냐면 id thumbnail의 컨테이너에다가 넣어줘야 됩니다. 또 그 다음 for each로 다음 반복문이 작동하면 좀 전에 만들었던 요거 뒤에다가 얘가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용의 뒤에다가 각 항목을 넣는 건 JavaScript에서 append child를 이용하면 a append child b 하면 a에다가 b를 a의 내용의 뒤에다 넣는 거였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umbnail의 컨테이너 이렇게 비워놓은 거 안에다가 append child를 이용해서 저 요소의 내용의 뒤에다가 누구를 지금 생성한 이미지 요 태그를 소스도 있고 alt도 있고 클래스명도 있고 한 거를 차곡차곡 뒤에다 넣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update lightbox image는 실행되자마자, 이 스크립트가 실행되자마자 작동하니까 이제 thumbnail도 만들어지겠네요. 브라우저 한번 봅시다. 우리 겁니다. 자, 새로 고침 해봤고요. 클릭을 했을 때 이제 thumbnail이 있습니다. 이렇게 thumbnail이 있어요. Thumbnail을 클릭했을 때 이제 우리가 누구한테 일을 시키라고 했냐면 얘입니다. 요 함수에다가 인덱스 번호를 넘겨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일단은 이 업데이트에서 지금 뭐는 안 들어와 있냐면 검사를 한번 해볼게요. 요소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lement 항목을 보시면 얘들마다 지금 우리가 설정한 대로 alt에 1, 2, 3, 4도 잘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thumbnail도 잘 들어오고 있어요. 클래스명. 근데 우리가 지금 제가 6번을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6번에 active thumbnail이라는 클래스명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것도 얘가 할 일이에요. 여기. 자, 그럼 얘가 할 일에 반복문을 이용해서 thumbnail을 생성해 주는 거 플러스 모두 thumbnail, 생성된 thumbnail을 변수로 잡을게요. Thumbnails document query selector all 해서 클래스명 thumbnail 가져왔고요. 자, 누구한테다가 active 넣어줘야 되냐면 지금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거, 사용자가 보겠다고 클릭한 그 요소, 클릭한 그 요소에는 인덱스 번호가 있었고요. 그 인덱스 번호가 current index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번호를 이용해서 thumbnail의 해당 번째 current index 해당 번째에다가 class list add 해서 클래스명을 추가하면 되겠죠. Add 해서 active에 thumbnail 이렇게 추가를 해줬어요. 자, 그러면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거에 클래스명이 들어오는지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들어고침 했고요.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얘를 클릭했어요. 요걸 클릭했으면 콘솔에 인덱스 번호는 잠시만요. 40번에 에러가 있네요. 앞에 그럼 대상을 잘못 선택했다는 뜻입니다. Query selector all이어야 되는데 all이 빠졌네요. 네, 다시 추가하겠습니다. 브라우저면 다시 볼게요. 자, 얘를 클릭하면 이제 얘한테 여기 thumbnail에 active에 클래스명이 잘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까지는 완성이 됐고요. 이제 우리가 이걸 클릭했을 때 앞서 변수명 update main image라는 얘한테다가 이거 보여줘 라고 해서 여기에 숫자가 넘어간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숫자가 들어오면 얘는 current index 번호를 요 숫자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그 숫자가 바뀌면 또 여기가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이 큰 이미지를 바꿔주는 건 누가 하고 있었습니까? Update lightbox image 얘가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요 함수명 update main image라는 이 function이 할 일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